코로나 팬데믹 얘기를 어, 하는데 바로 경제에서는 특히 이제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백신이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어, 모더나하고 파이자, 파이저, 예, 어, 이게 백신 회사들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특히 이제 영국에서는 지금 파이자 어, 긴급 승인을 했어요.
예.
또 미국에서는 또 모더나도 어, 지금 잘 백신 빨리, 빨리 나오고 있고 지금 요 상황은 어떻게 좀 브리핑을 좀 해주시죠?
예. 씨디씨에서 얘기하는 거는 십이월 십이일 날 크리스마스 전까지는 아마 어, 백신이 어, 예, 나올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문제가 없으면은 아마 백신은 올해 말에는 어, 나올 것이다. 그리고 파이저 씨이오가 어, 인터뷰하는 걸 내용을 들어보니까 어, 생산량을 급, 어, 급격히 늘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뭐 이, 삼천만 개는 먼저 수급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어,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방송에서 한 얘기가 맞다면 올해 말, 어, 환자, 특히 육십 시니어들 중심으로, 그다음 내년 초에는 일반인들까지 다 접종 가능성이 있지 않은가. 봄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여기 이제 우리 한국인들은 백신에 대한 또 믿음이 조금 있는데 미국에서는 백신이 나와도 이거를 맞느냐 안 맞느냐 이슈가 좀 있어요.
예. 예. 어, 이제 인종별로 저번에도 한 몇 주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은 백신이 나온다고 해도 백인들 같은 경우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접종하겠다라고 했고, 아시안이 칠십 퍼센트가 되죠. 이제 인종별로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신이 나왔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백신 접종한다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지난주였죠. 한번 강조를 했는데 백신이 나오더라도 백신이 백신이지 만병통치, 경제의 만병통치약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백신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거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네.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예.
하지만 어, 그것으로 감춰진 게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걸 저희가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아주 정확한 말씀을 하셨고, 평소에 저희가 누누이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백신이 경제를 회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상화하려고 하는, 어, 그 긍정적인, 어, 시그널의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가, 어, 경제 지금 상황이 recession 중이고, 어, 백신이 나온다고 해서 경제가 갑자기 좋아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백신, 백신의 영향을 뭐 출렁거리지만 지금 오늘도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유에스 stock market이 어 이번 주 뭐 왔다 갔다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지금 우상향 곡선을 계속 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그렇죠.
어, 정치적인 안정감이 이제 아, 트럼프가 간접적으로 어, concede 하겠다. 아, 대통령 자리를 물러나겠다고 얘기했고 어, 측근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많은 측근들이 좀 떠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정치적 이슈는 아직까지는 있지만 또 바이든의 시, 새로운 정부 경제 관료들도 소개도 하고 어, 그렇게 지금 추진력 있게 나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좀 안정감을 느끼는 거죠. 근데 그 기대치가 맞을지 안 맞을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고 어, 중요한 거는 매번 제가 말씀드렸듯이 stimulus package가 아, 므누신도 얘기했고 재무부 장관, 재무성 장관, 그 다음에 아, 파월도 연준 의장도 지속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아, 지금 사실 국회에서 approve를 기다리고 있는 약 half trillion 달러 정도의 예산이 지금 편성이 돼 있어요.
음.
긴급 어, 어, 뭐라고 그러죠? 한국말로 긴급 어, 그 코로나 어, 펀드가 있거든요.
구제, 예, 예. 음.
근데 그거를 아직 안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빨리 이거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다. 미국 그 주식시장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레임덕이죠.
네, 램덕이죠.
레임덕이죠. 지금 대통령 거의 뭐 어, 교체기이기 때문에 어, 리더십은 뭐 좀 문제가 되고 있죠. 하지만 지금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정권이 넘어가는 거 기정사실화 됐고 이제 뭐 패배선언 아직 안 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음, 네.
하지만 지금 여기 이제 표에 보시면은 어, 이제 굉장히 greedy 탐욕 지수가 좀 올라가 있는 거죠, 그죠?
그 삼십오에서 구십이로 올라갔다는 얘기는 어, 마켓 자체가 굉장히 greedy하다.
예. 음.
모든 사람이 short term, 아, 이, 이번에 뭐 한번 크게 가자 이렇게 얘기, 생각하는 어, 일반 투자자들도 많고 어, institutional 기관 투자자들도 있어요.
음.
지금 현재.
음. 음.
그 기관 투자자는 이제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도 좀 나오는 얘기들이 갑자기 이티에프를 많이 산다는 얘기죠. 갑자기 반드를 많이 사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 이, 삼 주 됐어요.
오늘입니까? 어.
이게 얘기한 지가. 그러니까 어, 마켓이 올라간다고 다 희소식은 아니라는 거. 좀 경계 대상입니다.
음.
지금 현재 굉장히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는.
저희 뭐 개인 투자자들이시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당연할 텐데 구독자 여러분들도 포함해 가지고 계속 주가 오르는 것만 들여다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어, 기관에서나 지금 전문 투자자 포트폴리오 운영하는 분들은 오히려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
네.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언제는, 언젠가는 온다라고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근데 마켓에서는 아직까지 반응은 안 오고 있다는 것 뿐이죠. 항상 시간, 타이밍이 다른 거지.
음. 음.
예, 우리가 아, 조금 뭐 일때 이럴 때 올라갈 때 즐기더라도 즐길 수 있을 때 조금 우리가 이제 어, 좀 조심할 필요는 있다.
음.
제가 뭐 방송에서 이 주 전에 말씀드린 건 다 알 거예요. 새로 들어오신 분이 있기 때문에 내년 초 특히 일월 달이 가장 위험하다. correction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 방송 내용이 다 나와 있으니까 어, 아니기를 바랍니다. 항상 얘기했고 제 예측이 틀리기를 바랍니다만 준비는 하자. 그런 얘기죠.
그렇습니다. 이제 세 번째 주제로 위클리 브리핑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는데요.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 사이버 먼데이입니다. 미국형님 뭐 좀 사셨나요?
어, 좀 샀어요. 뭐 좀 필요, 필요한 거가 있어서 몇 개 좀 샀는데 어, 블랙 프라이데이, 저번 주 프라이데이였죠. 금요일. 그 다음에 사이버 먼데이, 이번 마, 먼데이, 어, 엊그저께. 아, 좀 대충 통계가 아직 나오지는 않는데 작년에 비해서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삼 점 육에서 어, 많게는 오 점 이 사이만큼 revenue가 커졌다. 씀씀이가 더 spending 커졌다는 얘기죠.
음.
아, 그래서 이제 디지털 spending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는 확실히, 확실히 아, 이제 new normal 상에서도 아마 디지털 spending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이, 뭐, 이 팬데믹이 끝나도, 그 팬데믹이 끝나도 어, 이제 그 디지털 spending 모바일로 이제 어, 소비하는 것들, 쇼핑하는 것들이 이제 당연하게 이제 받아들여지는 거고요. 이번에 또 특징이 어, 디지털, 그러니까 그 이커머스죠.
예.
이커머스 수요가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 반면에 백화점이나 쇼핑몰 트래픽이 오십 퍼센트 줄었어요. 그래서 백화점이나 쇼핑몰에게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아니라 사실 그냥 프라이데이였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가 아니라.
예.
근데 지금 어, 이, 이커머스 쪽에는 지금 난리가 났죠. 이 기록 경신을 했죠. 사이버 먼데이에도. 이게 특징이고, 이번에 또 새로운 특징이 구 퍼센트에 달하는 미국인들이 사상 처음으로 어, 모바일 쇼핑, 이커머스를 처음으로 쓴, 진입한 분들이 구 퍼센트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거 말씀, 미국형님 말씀하신 대로 이분들이 이제 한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이제 안 간다는 거죠. 이 트렌드가 미국의 이커머스 회사들뿐만 아니라 지금 어, 오프-, 쇼핑몰, 부동산에까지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는 그런, 어, 굉장히 큰 신호가 되는 거죠.
기업의 움직임을 보면은 어, 인수 합병하는 회사, 좀, 좀 이따 말씀드렸듯이 움직임을 보면은 그렇게 장을 보고 전략적인 움직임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하기 때문에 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지고 백신이 생겨서 어, 새로운 노멀 라이프를 하더라도 이 디지털 spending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어, 업계에서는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그 위클리 브리핑 말씀을 드렸고 위클리 브리핑 중에 또 이 얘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조 바이든 조 바이든 어, 대통령 당선자가 재무장관을 어, 내정을 했죠.
네. 음.
제런, 어, 제닛 옐런, 예, 어, 연준 의장이었습니다.
네.
예, 연준 의장이었던 제닛 옐런을 지명을 했고 지금 어, 캐비넷도 좀 꾸려지고 있어요. 점점 더. 특히 이제 재무부 재무 쪽에 지금 많은 어, 여성과 또 이제 유색 이제 아시아인들이라든지 이렇게 어, 선택을 해서 지금 굉장히 diversity, 즉 이제 다양성이 좀 확보가 됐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또 어, 이제 옐런이 이런 말을 했어요. 어, 지금 빨리 움직여야 된다. 이제 굉장히 급하다. 그리고 어, 이 경제 회복에 필요한 재정적 지원을 모든 미국인이 어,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음, 지난 여름부터 어, 지속적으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미국 경제는 recession 중이고 거시 경제의 전통적인 우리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경제학에서 보면은 굉장히 심, 심각한 사, 상황이에요. 아, 물론 아, 저희가 이제 특별 특, 특수한 환경이 있죠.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근데 아, 그, 어, 그 실업률이 늘어날 것 같고 더 늘어난단 말이죠. 연말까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지수들이나 그 재무장관 또는 아, 그 거시경제를 보는 눈들이 지금 있잖아요. 옛날부터 했었기 때문에 저분은 굉장히 합리적인 분입니다. 여야, 어, 그 다음에 이제 기존 보수당에서도 굉장히 그 인정하는 그런 어, institutionalist라고 해요. Institutionalist이고 어, 경제학자고 그렇기 때문에 저분이 하는 말씀은 어떤 어떤 지금 현재 상황이 그만큼 미국 경제는 위기에 있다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만약에 이 위기를 극복을 지금 현재 빨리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은 큰 우리가 경제 회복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의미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재정 적자가 이렇게 늘어난데도 불구하고 stimulus package나 이런 것들은 여야를 막론하고 어, 강조를 하고 빨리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여러 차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경제 회복에 있어서 필요한 재정적 지원은 미국 모두 미국의 모두에 포함이 된다는 얘기는 stimulus package의 사용, 그다음에 그와 동시에 emergency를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 재정 지원들은 중소기업과 일반 어, 저소득자까지 포함을 시키겠다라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저, 저는 어, 저분이 하는 말씀을 좀 귀담아 들을 필요는 있다. 앞으로 재정 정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이제 정부의 확, 역할의 확대, 특히 경제 대통령이죠. 재무장관은 그다음에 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는 아마 아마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 그럼 훨씬 더 마켓에서는 아, 좋은 평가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옐런하고 파월하고 두 분이 좀 뭐 물론 이제 당과 지향점 다르겠지만 굉장히 합이 잘 맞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옐런 얘기를 재무장관, 미 재무장관, 재무, 재무장관, 미국의 재무장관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분이 결정한 거에 따라서 주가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인들의 삶에 또 이제 간접적으로 한국인들의 삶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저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어, 옐런의 말을 언급을 했습니다.
예, 이분이 하는 말씀이 우리 미국 경제에 직접적으로 영향권에 들어와 버렸어요. 이미.
이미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귀추가 아, 주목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